Although는 비록 뭐뭐지만, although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온다. 많은 작은 비즈니스 기업체들은 훌륭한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지만, excellent는 훌륭한, 그들은, 이 그들은 많은 작은 소규모 기업체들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대표적으로 afford는 여유가 있다. 근데 can't니까 여유가 없어. Aggressive는 여기 밑에 있죠. 매우 적극적인 온라인 캠페인을 할 만한 여유는 없다. 작은 비즈니스가 지금 어때? 웹사이트는 좋아. 하지만 적극적인 온라인 캠페인은 할 수가 없어. 한 가지 방법이야. Get the word out이 앞에 있는 way를 수식하고 이건 소문내다. 소문을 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is through고 through는 뭐뭇을 통해. 소문을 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광고 exchange는 교환을 통한 것이다. In which 거기에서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거는 광고 교환. 그 다음에 전치사 더하기 which 다음에는 어떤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 광고 교환에서 advertiser 광고주들은 place는 두다. 배너는 그냥 배너. Each other 서로의 웹사이트에 배너를 둔다. 광고 교환에서 for free는 무료로, 공짜로. 예를 들면 한 회사인데 selling부터 product까지가 회사를 수식해주고 있고 selling은 뭐뭐 하는, 파는, beauty product니까는 미용 제품. 미용 제품을 파는 회사는 place는 두다, 둘 수 있다. 배너를 사이트에. That부터 해서 shoes까지가 사이트 수식하고 여성 신발을 파는 사이트에 배너를 둘 수 있다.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이야. 근데 선행사가 a site 단수니까 sells 이렇게 왔단 말이야. 지금까지 한 거 보면은 비록 많은 소규모 사업체들이 훌륭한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지만 그들은 전형적으로 적극적인 온라인 캠페인을 하지 못한다. 소문을 내는 한 가지 방법은 광고 교환을 통해서고 거기에서 광고주들은 배너를 서로의 웹사이트에 for free 공짜로 둔다. 예를 들면 미용 제품을 파는 회사는 배너를 여성 신발을 파는 사이트에 둘 수 있다. 그리고 in turn, 그 다음 신발 회사는 배너를 미용 제품 사이트에 둔다. Neither는 둘 중 어느 것도 뭐뭐 하진 않아. 둘 중 어떤 회사도 charge는 청구하다. 비용을 청구하다. 서로에게 비용을 청구하지는 않아. 왜냐면은 지금 처음에 미용 제품을 파는 회사가 배너를 신발을 파는 회사 사이트에 놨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신발 회사는 미용 제품 사이트에 자신의 배너를 놓는단 말이야. 서로가 서로한테 광고를 해줘. 어떤 회사도 서로한테 돈을 청구하지는 않아. 그들은 단지 exchange 교환한다. 광고 space 공간을 교환을 해. 광고의 교환은 gain은 얻다, 가지다, popularity 인기, 인기를 얻고 있다. Especially 특히, among은 뭐뭐 사이에서. 마케터들 사이에서. 여기 who부터 money까지 또 who부터 팀까지가 마케터들 수식해주고 있어. Do not have much money니까 많은 돈이 없어. Don't have 가지고 있지 않아. 커다란 판매팀이니까 이게 마케팅 팀, 판매하는 팀. 큰 마케팅 팀도 없고 많은 돈도 없는 마케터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를 얻고 있다. Trade는 거래, 공간을 거래하는 것에 의해서 광고주들은 찾는다. 새로운 출구. 여기 that부터 끝까지가 새로운 출구 수식하고 선행사가 출구니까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 그래서 여기 복수동사. 새로운 출구인데 도달해. 그들의 목표 관중. 이 that부터 끝까지가 관중 수식해주고 있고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Afford는 아까 뭐라 그랬어? 여유가 있다. 근데 여기 not이니까는 여유가 없어. 그들이 그렇지 않으면 여유가 없었던, 도달할 수 없었던 목표 청중에게 도달할 수 있는 새로운 출구를 광고주들은 찾게 된다. 발견하게 된다. 문법 정리하게 되면 여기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그 목표 청중들 수식해주고 있고 otherwise의 뜻은 뭐야? 그렇지 않으면. 그다음에 여기 that부터 해서 목표 청중이 outlet 수식하고 선행사가 outlets 복수죠. 그래서 복수동사 reach. 그다음에 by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의해, 공간을 교환하는 것에 의해서. 그다음에 여기서 who부터 money까지, who부터 팀까지가 앞에 있는 마케터 수식. 관계대명사 주격이니까 복수동사 do, 관계대명사 주격, 선행사가 마케터지니까 don't.
그 다음에 보면은 in turn은 무슨 뜻이냐면 그 다음에 이 뜻이야. 접속사 예를 들면 들어간 거 알아두면 되겠고 여기 that부터 shoes까지가 사이트 수식하고 선행사가 단수니까 여기 sells 이렇게 왔어. 회사를 갖다가 selling beauty product가 회사 수식하고 이때 ing는 뭐뭐 하는, 미용 제품을 파는 회사는 이렇게 돼. 전치사 더하기 which 다음엔 어떤 문장 온다? 완전. 광고주들은 배너를 둔다. 완전한 문장. 그 다음에 get the word out은 소문을 내는 한 가지 방법은. 그 다음에 although는 접속사니까 뒤에 뭐 온다? 주어, 동사, 문장이 온다. 해석하면 비록 많은 소규모 기업체들은 훌륭한 웹사이트가 있지만 그들은 전형적으로 적극적인 온라인 캠페인을 하지 못한다. 소문을 내는 한 가지 방법은 광고 교환을 통해서다. 광고 교환에서 광고주들은 배너를 서로의 웹사이트에 for free 공짜로 두게 된다. 예를 들면 미용 제품을 파는 회사는 배너를 여자 신발을 파는 사이트에 둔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발 회사는 배너를 미용 제품 사이트에 둔다. 어떤 회사도 서로에게 비용을 청구하진 않는다. 그들은 단순히 광고 공간을 교환한다. 광고 교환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특히 많은 돈이 있지 않고 커다란 마케팅 팀을 가지고 있지 않은 마케터들 사이에서. 공간을 거래하는 것에 의해서 광고주들은 그렇지 않았으면은 그들이 여유가 없었던, 도달하지 못했던 목표 청중에게 도달할 새로운 출구를 찾게 된다.